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형 요즘에는 그거 안 하세요? 아, 그 게임 뭐더라? 무슨 뭐
뭐?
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죠.
죽이고 다니고 막, 아, 이름 뭐더라?
야, 롤도 죽이는 게임인데 그렇게 설명하면은.
스팀 게임 2.5D로 막 무슨 저보고 저도 막 해보라고 했었던 그 게임 있잖아요. 아, 알비온.
아, 그거는. 아니, 그거 안 한 지가 3년째인데 그걸 아직도 얘기하냐고. <laughs>
미니언
제가 저 얘기
접은 지 3년 됐는데.
좀 너무 틀고 있어가지고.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예.
퍼스트 블러드.
또 나만 피해자지?
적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추가해야겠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무력 행사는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게임이 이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지? 아, 그냥 밀어붙이지.
아, 진짜 쫄았어요.
아, 쫄지마, 쫄지마.
난 추격전을 못해요.
아, 새끼야!
여기! 좋아, 그런 거. 쫄지마, 이거 그냥, 씨.
석현이 형 언어가 어려운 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들어갔다가 죽는다? 그러면 에이, 거기까지 들어가는 건 아니지.
항상 세 걸음은 앞서야만 해요.
아, 너가 못했네 이거 이제.
<laughs>
딱 이제 패기 있게 하라고 이제 사리고 이제 사리면 이제 아니 좀 꾹꾹 하면 안 돼? 약간 그런 느낌.
아예 그, 선이 있어. 상대방이 먼저 쳤을 때 쫄면 안 돼.
선. 어허.
먼저 들어가진 않더라도, 카밀이 시비 걸었는데 뒷무빙 친다? 그거는, 아, 가오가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나 밀고 갈게. 먹을 수 있게. 스택 드실 수 있게 도구로 갑니다.
범죄는 흔하지만 위험은 드물죠.
그가 먹어. 먹어, 먹어. 아예 봐줄게, 먹어. 아, 블루를 먼저 먹어가지고 이거 bottom이 신경을 이렇게 써줘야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다른 곳에도 제가 놓친다고요?
아, 주고.
절대 그럴 리 없죠.
아, 쟤는 뭐 늑대까지 먹어?
캐틀은 비키니 으흐흐 미포는 범스 으흐.
어? 여기 와드네.
여기! 씨, 무빙 잘하는데? 갔다 와, 집에. 집에 갔다 와. 갔다 와도 돼.
괜찮으시겠어요? 저
어.
당신
집까지 한번 해볼게요, 살짝.
아니, 그냥 집에 가도 돼. 안 죽어. 케이틀린이라.
근데 여기서 죽으면, 아, 근데, 아, 집 가는 거 좀 오버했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럴 것 같아.
맞아요.
살아요.
어딜 가시나?
Good, good. 더 밟아! 더! <laughs> 멍청한 자식!
와!
내가 아까 깔아놨지롱!
와!
멍청한 자식.
오! 아, 이것도 거기까지?
티타임 전까지 다 끝났죠.
오우, 세다.
도망칠 수 없어.
어우, 속이 다 시원하네.
빗나가지 않아.
이게 맞아? 아, 뭔가 될랑말랑 하면서 안 되네. 킨드 왔다 갔다 거리기만 하고 뭔가 실질적인 다이브는 안 하고 계속.
어디 맞춰볼까?
이게 아쉽잖아. 뭐 좀 해봐.
아.
람모 왔네. 아, 가야겠다.
네, 람보 써가지고.
근데 나 이거 폭을 먹어야 돼. 폭으로 먹어야 돼. 나이스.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하는 법.
카밀 풀 있어? 카밀 풀 있어? 카밀 돌아온다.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있어. 아, 없어요.
오! 쉔 오빵! 너무 좋아요. 얘네 스펠 다 빠짐. 아무도 없어. 둘 다 빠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파.
안타깝게
안 돼!
오! 아이씨.
아!
갈 뻔했네. 그, 아, 마무리해. 나 집에 갈게.
적을 처치.
포골까지 먹어도 돼.
오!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학생 중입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래, 많이 버텼다. 많이 버텼다, 많이 버텼다. 야, 너 어떻게 살았냐?
어우, good.
내일 어떻게 되지?
아, 근데 카밀이 저거 세긴 하다.
저 피 사남기고
망했는데도.
저거 많이 써요. 저거 근데 그게 끝이긴 해요.
그니까 좀 세긴 하다, 확실히, 챔이. Bottom 타워를 밀어봤자 의미가 없네? 무력 행사가 끝났네? 어디지? 아, 다 밀렸구나. Top이.
네, 아직 안 끝나긴 했어요. 오브젝트 2개 먹으면 저희 거가 돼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오브젝트 체크 좀 잘해야겠다. 아, 근데 두 개 동시에 나와서 두 개 다 먹기 힘들겠다. 먼저 나오는 저 위에부터 먹어야겠는데? 이거 밀고 올라갈래?
그렇습니다.
그대로. 백발백중.
어우.
이거 밀고 올라가면 되겠다, 타워. 이 새끼 봐라. 어? 아, 진짜 얘 안 되겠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미쳤는데?
너, 이, 오케이. 야, 이러면은, 밀고 바로 올라가면은,
흥미로운 사건은 그럼 그렇지.
유충이랑 다 먹겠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네. 이게 따였네. 일단 올라가긴 하자, 밀고.
네.
두려울 틈이 없군요.
어?
야, 미포 노궁이야? 싸워도 되겠다, 이거. 미포 노궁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올래? 카밀도 온다. 타워 밀게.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 한 대만 더, 아우, 더 나이스! 아, 수고.
나이스.
근데 유충은 먹혔는데?
그래도
이러면? 유충 바로 뛰어볼래, 그냥 이거? 협곡 견적? 유충이란다. 저거, 뭐야, 저거. 아, 올라가야 되는데?
정령이요?
먹히는데? 주자! 오케이, 주자. 오케이. 무력행사 줘.
오, 스탠 형! 아, 가비. 잘하면은 모르겠는데요? 안 친 것 같기도 하고.
가볼까, 그냥 바로? 아, 제발 치지 마라.
가볼게요.
저까지 먹으면은.
남들이 싫어하는 일을 하는 게
네, 저일 거예요. <clears throat>
나이스, 오케이.
제 일입니다.
이걸 안 쳐? 람머스 멍청한 자식. 근데 여기 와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여기?
저 와드가 없어요, 형.
누가 없나?
시원하게 한번? 미포 먹었겠다? 텐이랑 나머지는 좀 다 있긴 한데.
아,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씨, 주면 안 돼.
빼야 될 것 같은데? 포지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뭐.
아, 때리다 죽었네?
아, 아깝다.
야, 궁 있었네, 이 자식 이거?
잠깐, 공도 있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아, 살짝 무리한 것 같아.
하나만 잡고. 됐어, 됐어.
마무리.
됐어, 됐어. 아무런 타격 없어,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런 타격 없어. 왜냐면 용 두 개 먹기 때문에 다음 3용하고 바론 잘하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와우, 더
적 triple kill.
아, 나는 근데 이거 좋았다고 본다.
Kill.
좋았어. 게이득임. 미드 1차 밀었잖아.
Pentakill.
아니, 오브젝트 먹힐 게 없는데?
나
먹힐 오브젝트가 없는데? 그냥 타워 하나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제발 어떻게 좀 흡혈이라도.
원칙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깝다.
나 궁이 없어.
두려우지 마세요.
스펠도 없다. 집에 갈게 그냥. 쟤네 귀환하고 금방 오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열심히 쳐보긴 했어요. 여기 딱 여기까지. 용이랑 바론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걸 끝까지 또
<laughs>
죄의 대가
따라가지고 철거머리.
근데 100원밖에 안 주는 거 실화냐?
그래요?
범죄가
이건 좀 유감인데요.
100원 주는데?
차도 계속 마셔. 수사 시작.
제압되었습니다.
어?
한 방에 터지네 그냥. 이거 이겼다 한타. 이겼다 이거. 얘네 빨려가지고. 킨드 궁 있어?
예.
나이스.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
법 앞에 자비란 없.
이거 주자고? 왜 생공 있는데?
언제 명령을
미포가 없는 수준으로 했어요. 뭐야?
Triple kill.
와!
연습은 완벽을, 완벽은 결과를 만들지.
Nice. Top 밀면 되겠다.
용서의
2차까지만 하자, 2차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궁입니다. 캐틀. 아, 캐틀이래. 미포. 캐틀도 노플.
내 플래시 왜 말하냐고.
아, 예, 제가 알아야지 이제 어떻게 지질지를 알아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동하자.
자, 뛰어라!
빼자, 빼자, 빼자. 딱 좋아, 여기까지.
잘들 하고 있어.
연기할게, 연기.
금방 올게.
고급스럽게. 아, 시간 너무 끌리는데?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쓰레기.
서류 작업보단 팀장이 낫죠.
르블랑 왜곡 쓰다 걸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 걸린 게 아니었네? 아.
그래서
나이스.
조사해보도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풀피가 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게 돼? 아, 이 되네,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이제.
예. 자, 피가
아, 얘 근데 미드 빼고 다 잘해서 이겼다.
승리!
나이스.
저쪽은 미드만 잘하고. 나는 근데 킨드보다 쉔 주고 싶긴 하다. 쉔의 역할을 너무 잘해.